자, 고질라님, 우리 엠포에이원, 어, 세팅하느라 고생하셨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아까 약속한 대로, 그죠? 어떤 작업이죠?
네, 예, DD레일 custom 작업이죠.
네, MK18MOD, 어, DD레일, 어, custom 모드, 어, 작업입니다.
예,
자, 그럼 몇 가지 작업하기 전에 미리 한 번씩 짚어줄 곳이 있죠?
네, 네, 일단 장착하기 전에 예, 레일이 가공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한번. 네. 음.
예, 어, 이렇게 보셨을 때 이쪽에 상부 쪽 부분에 이쪽 상부 레일 부분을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를 날려주셔, 날려주셔야 돼요.
네. 네.
이쪽. 예.
어, 그 맨 앞에 부분.
예. 예. 안 그러면은 이걸 장착을 하셨을 때 이쪽 윗부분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처지게 돼요.
그거. 어. 네. 어, 네네. 너무 많이 말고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예, 그것 때문에. 예. 예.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를 날려주시면 이렇게 반듯하게, 예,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자, 그거 하고 또, 음, 음.
예, 또 한 가지는 예, 이쪽 이제 또 이쪽 하부 레일을 조립을 하실 때 지금 여기 있는 육각 볼트가 두꺼워서 여기가 들어가질 않거든요.
네. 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볼트 부분도 일 점 팔 밀리미터 정도를 이렇게 날려주셔야 돼요.
아. 아, 볼트가 조금 더 많이 깎아줘야 되네요.
예, 예, 이 머리 부분을 날려주셔야 여기 밑에 하부 부분에 예, 볼트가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어, 다시, 다시, 다시.
상부 레일 쪽을 예,
어.
예, 여기 볼트 두 개하고 예, 상부 레일 쪽을 예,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조심하셔야 돼요. 예.
네.
자, 예, 이거 이제 롱 노즈 같은 걸로 롱 노즈나 펜치를 이용해서 잡으신 다음에 꽉 잡으시고 예, 상부 부분을 날려주시면 돼요. 예, 뜨거우니까 한 번씩 이렇게 물 뜨거우니까 이렇게 담아주시면서 마무리 작업을 예, 예, 이 정도면 예, 됐거든요. 예.
어, 너무
안 돼요. 예.
네.
이렇게 하고 레일도 예, 마무리 작업을 예, 하겠습니다. 예, 됐네요. 예.
네.
예, 이제 지금 필요한 가공 작업을 다 해왔고요. 예, 그럼 여기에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일단 먼저 핸드가드를 분리를 먼저 해주실 때 예, 델타링을 밑으로 힘껏 내리시고 예, 이렇게 빼주시면 예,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가늠쇠 부분을 빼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잘 고정을 해 놓으시고 예, 이쪽에 보면 핀이 있거든요. 이거 두 개를 얇은 뭐 육각렌치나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대주시고 고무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네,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하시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 오렌지 팁을 또 빼야 되거든요.
네.
예, 이런 거는 어, 여기는 지금 뭐 무드볼트가 아니라 그냥 핀이 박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아예 이렇게 부숴야 뺄 수 있어요.
어, 그러면 나사산이 망가지지 않나요?
예. 예. 예, 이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 니퍼로 하면 되거든요.
이용해서
일단 이 핀을 빼려면 주변을 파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아,
예. 예. 이렇게 파주시고 니퍼로 잡으신 다음
빼주면 되나요? 이렇게?
예.
오, 나사가 아니라 핀이니까.
예, 핀이 박혀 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네, 편하게 작업하세요. 손 조심하세요.
이렇게 주변을 파주시고 니퍼로 이 핀을 자꾸 빼시면 예, 이렇게 빠져요.
어, 빠졌나요?
예.
핀이? 핀 안 보였어요. 너무 순식간이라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빠졌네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십삼 밀리미터 역나사가 박혀 있는데 여기도 록타이트가 좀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
음.
벤치 같은 걸로 예. 아우, 안 돌아가네요. 이거 예, 열풍기로 해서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같거든요. 예. 플라이어로 잡으시고 네. 아우, 엄청 강하다.
이 전동건 수리하는데도 힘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잠기는 거 아닌가요?
아, 예.
아, 풀렸네. 음, 그렇지. 어.
아, 록타이트가 아니라 본드칠을 해놨나봐요.
네네. 떡을 해놨네요.
예. 아, 안 빠지게 생겼네요. 예.
음, 또.
아, 뜨거워. 예.
<laughs> 네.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잠깐 칼라 파츠를 분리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델타링 빼는 도구인데요.
네.
예, 이게 있으셔야만이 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여기도 예, 꽉 잠겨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손힘이 꼭 필요해요.
예. 일단 여기부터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그래서 보는 것 같아요.
예.
어, 빡시긴 하네요.
요거 이렇게 빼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심이 또 들어있어요.
네. 네네.
이것도 다시 써야 되거든요.
어, 네.
예, 그리고 이제 디디 레일에 보시면 예, 여기 안에 내부 부품이 있는데요.
네.
이 링은 안 맞아 쓰시면 안 되고, 예, 따로 나오는 옵션을 또 사용해야 됩니다.
네. 아, 옵션.
예, 이거는 쓰시면 안 돼요.
네. 사이즈가 맞는 옵션 부품을 사용하라 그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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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세트로 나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끼우시, 끼우시기 전에 먼저 이 부품을 먼저 이 돌기 보이시나요?
음, 큰 거. 어, 네네.
예, 이게 윗부분이에요. 이게 위로 가게, 예, 위로 가게, 예,
아, 여기 살짝 튀어나오는 부분이.
해주시고, 예, 먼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옵션 링을 예,
잠깐 보여줄게요. 아니, 아니, 안에 있는 거.
예,
네.
하고 이제 이 링을 예, 끼워주세요.
딱 맞는 옵션 부품이죠.
예. 이제 여기서 또 힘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예.
음. <laughs>
아홉 발에를 고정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예, 꽉 조여 주셔야 돼요.
네. 음, 그건 조금 더 작네요.
예.
아, 공구들이 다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집에서 하시려면.
예. 아유, 힘을 줬더니.
팔뚝에 힘줄 보면 힘을 엄청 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근데 못 <laughs> 팔에 힘이 없어요.
이게 또 레일을 장착할 때 육각 나사를 조이면 이게 또 살짝 풀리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를 특별히 더 세게 조여 주셔야 돼요.
음. 아. 오, 젖먹던 힘까지.
예. 예. 이렇게 아홉 발에 흔들렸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음.
상하 좌우로. 예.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위에 일 점 오 밀리미터 깎아냈죠?
예, 예, 예,
자, 깎아낸 부분이 이 윗부분이죠?
예,
잘 맞나? 한번 보고.
예. 이렇게 보시고, 예, 지금 여유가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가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네.
예, 이제 이렇게 하시, 예, 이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럼 이제
음.
아까 가공한 나사를 예, 밑부분에 두 개.
어, 그, 하, 하단 레일 하기 전에.
예, 예,
아, 그래서 깎았군요.
네. 그리고 예, 총 볼트가 여섯 개가 들어가거든요.
네.
예. 예. 이거는 아, 하단은 아래쪽에,
음. 아직 완벽히 조이지는 않았죠.
예, 예, 예,
아직. 자, 이제 바깥에 좀 나사인데.
예, 이제 나머지 나사 네 개는 예, 바깥쪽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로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약간 불편하거든요.
네네.
그래갖고 이제 저희가 쓰는 전용 공구가 또 있어요. 이걸 살짝 틀어줘도 예, 예, 육각 렌치인데 이런, 이런 형식은 이걸 살짝 이렇게 예, 비틀어도 예, 조일 수 있거든요.
잠깐만요. 나사가 어딨나요? 음. 볼
예, 그래서 예, 예, 예.
끝에가 약간 둥근 육각나사입니다.
이걸로 하시면 예, 날 새요. 이렇게 하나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음.
예.
공구가 확실히 중요합니다.
예.
하부도 하시고 이제 여기 가운데가 맞는지 눈으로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예, 예, 예.
잠시만요. 자, 자, 잠시만요.
예, 이 정도는 이제 살짝 안 맞긴 하지만 이제 조임으로 해서 맞출 수 있거든요. 예. 완전히 조여주시면 돼요. 또 그리고 예, 확인하시면 예, 잘 맞네요. 예, 이 공간이 예, 가운데로 예,
자, 이제 하부 네, 들어갑니다.
예, 예, 하부 레일만 들어가면 되는데요. 만약에 아까 이 볼트 가공 안 했으면 이게 들어가지 않아요.
네. 아, 일 점 팔 밀리미터 날려주는 거죠, 보통은.
예, 예, 잘 들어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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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고 이제 예, 여기 삼 밀리미터짜리 예, 육각 볼트거든요.
딱 잡아요.
여기다가 이쪽 두 개는 고정하는 거고요.
측면이 되죠.
예, 예.
네.
삼 밀리미터짜리가
이게 아홉 발레 고정이 되는 거죠.
아니 아니 하부 레일을 그냥 고정시켜준 거예요. 예, 하부 레일만. 예, 여기 이쪽 두 개는 시간 관계상 제가 미리 먼저 작업을 해놨어요.
지금 바뀌는 나사가 혹시 아홉 발레가 마무리되어 있는 그러지는 않고,
아니요. 그냥 예, 하부 레일만 고정해주는 예, 나사예요.
어,
예, 하시고 이제
음, 칼라파트
예, 칼라파트를 다시 예, 예, 이제 예, 법규상 예, 예, 본드로 붙여야겠죠.
아까 푸셨잖아요. 금방 또 빠지잖아요. 잠깐만요.
예. 이렇게 하시면 예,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예. 아홉 발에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예, 튼튼히 고정이 잘 됐습니다.
음, 네. 자, 본드하고, 어, 해서 완벽하게 칼라파트 지금, 어, 해야 되고요.
예. 예.
자, 한번 모-, 모양을 볼까요?